사장님이 거 했구나.
혹시 봄세이랑 저랑 뜨면 제가 질까요?
아. 원래 지금 딱 그때 수업 처음 온 수준으로서는 다옴님이 좀 더 수업은 잘 따라오거든요.
아, 그래요?
음. 근데 세희님이 지금 많이 늘었어.
오.
어, 그니까요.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오.
어, 세희님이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가지고 또 열심히도 하고 요새 폼이 좋아서 좀 비등하지 않을까.
음. 음. 그럼 저도 열심히 해봐야겠네.
세희님 막 책 사고 막 그러던데.
잘하는구나.
어, 세희님은 책도 샀어.
와.
어, 세희님이 그리고 열심히 하고 많이 둬서. 근데 요새 또 좀 소홀하더라고요. 제가 감시를 안 해서 그런지. 그래서 이제는 다옴님이 좀 이길지도 몰라.
아,
아, 그럼 제가 열심히 해서 제가 이겨볼게요.
어, 예. 제가 원래는 세희님 방송 막 하루에 세 번씩 들어가면서 이제 매니저 띄우면서 계속 스코프 쬐거든요.
아, 레, 레전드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좀 많이 늘었었는데
아, 어.
선생님 무서워요.
요새는 또 좀 그 제가 바빠가지고 신경 못 쓰니까 또 안 하고 이러더라고.
아, 그렇군요.
아니야.
어,
지금
어, 지금 오늘 두면은 다옴님이 이길지도 몰라.
에? <laughs>
맞아.
왜냐면 오늘은 다옴님은 지금 쌩쌩 안 내고 세희님은 약간 쉬었잖아.
아, 그렇군.
오.
음.
오카, 오카.
어, 한.
사실 이럴 줄 알고 제가 어, 막 마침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이날이 어제 아니야? <laughs> 어제 아니야? 나 어, 여기서 진다? 그러면 난, 난 내 존심이 바닥 될 것 같아서 일단 튀었어요. 저는 일단 저는 자존심 따위는 없어가지고 에 다음은 잘하지 않을까?